우주가 커다란 입으로 해를 꿀꺽 삼켰더니 해가 이제 지구의 두 번째 달이 되어버렸어. 지구가 이제 우주의 새로운 대장이 된 거야. 지구 대장을 따라 새로운 외계성을 탐험해보자고.
우주마을 행성 친구들이에요. 보석 알갱이들을 던지면서 놀아요. 우주마을에는 아빠별, 엄마별, 오빠별, 사랑의 별이 있어요.
있어요.
이미지에 나온 귀여운 그림들을 보면서 태양계 행성들을 쉽고 재미있게 알아봐요. 우리 태양계의 대장은 바로 태양이에요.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는 아주 아주 뜨거운 별인데 이 태양 주변을 8명의 행성 친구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답니다. 마치 친구들이 손을 잡고 운동장을 돌듯이 말이에요. 이제 태양과 가까운 순서대로 행성 친구들을 만나봐요. 수성은 태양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가장 작은 꼬마 행성이에요. 태양과 가장 가깝기 때문에 쌩쌩 가장 빠르게 태양 주위를 돌아요. 마치 태양계의 재빠른 단거리 달리기 선수 같죠? 금성은 밤하늘에서 별처럼 아주 반짝반짝 밝게 빛나는 샛별 친구예요. 두꺼운 이불을 덮고 있어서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핫팩 같은 행성이에요. 지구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소중한 집이에요. 파란 바다와 초록색 땅이 어우러진 정말 아름다운 행성이죠. 화성은 붉은 흙과 돌로 뒤덮여 있어서 별명이 붉은 행성이에요. 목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큰 왕형님 행성이에요. 목성의 가장 큰 특징은 커다란 붉은 점인데 이건 사실 아주 큰 폭풍이랍니다. 토성은 아주 멋진 훌라후프 같은 고리를 가진 행성이에요. 이 아름다운 고리는 사실 수많은 얼음 알갱이와 돌멩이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랍니다. 태양계 최고의 멋쟁이 친구죠? 다른 행성들은 팽이처럼 도는데 천왕성은 발라당 누워서 대굴대굴 굴러가는 것처럼 돌아요. 그래서 옆으로 누운 행성이라고 불려요. 예쁜 청록색이랍니다. 해왕성은 태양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마지막 행성이에요. 아주 파랗고 신비로운 바다 같은 색을 가졌어요. 태양에서 가장 멀어서 엄청 춥고 무서운 바람이 쌩쌩 부는 행성이랍니다.